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나의 삶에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리라. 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나의 삶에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리라. 일어나리라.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며 선한 마음 나누는 나의 삶에 찬양의 기쁨이 넘쳐나리라. 넘쳐나리라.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 더해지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주의 복음 더욱 알게 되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 더해지리. 주님 함께 하시는 나를 통해 주의 복음 더욱 알게 되리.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 새롭게 변하리. 주의 복음 나를 붙들 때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이전의 나의 삶, 이전의 나의 삶, 이전의 나의 삶 돌아가지 않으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함께 해주셔서 은혜로운 말씀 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눌 거예요. 오늘 말씀 봉독은 우리 노지원 친구가 말씀 봉독해 주겠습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러 갈게요.
그러나 너희 들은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깜깜한 밤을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어릴 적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을 엄청 무서워했던 것 같아요. 무언가 튀어나올 것 같기도 하고 으 하는 귀신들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친구들, 어두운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면 태양이 떠올라요. 밤이 되고 아침이 되고 달이 뜨고 태양이 뜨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대로 지금 또 태양이 뜨고 달이 뜨고 지구는 회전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어두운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서 태양이 뜨면 깜깜해였던 그 어둠이 사라지기 마련이에요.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을 향하여서 또 지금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밝히는 빛인 우리들에게, 전도사님과 친구들에게 오늘 어떤 말씀을 전하여 주실지 기대하면서 말씀 속으로 한번 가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서 어른이 되어 가면서 사람들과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공생애 기간이 되어서 요단 강가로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나요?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당당하게 드러내셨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시기 위하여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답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아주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는 사람을 부르셨을까요? 아니면 열심히 운동도 잘하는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조금은 약하기도 하고 부족함도 있고 때로는 성격이 급해서 실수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가 싫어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너희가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 해줘야 해. 너희를 욕하는 사람들을 축복해주고 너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줘. 그리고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부탁하는 사람에게 너희가 가진 것을 내어주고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부탁하는 사람에게 너희가 가진 것을 내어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에게 잘해주는 사람들만 잘해주면 너희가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 있겠어? 죄인들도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잘해준단다. 친구들, 우리는 우리를 한 대 때리는 사람을 두 번 때려주고 싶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조금 더 미워하고 싶고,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기를 싫어하고 힘들어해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나를 욕하는 사람을 욕하고, 나에게 뺨을 때리는 사람에게 똑같이 뺨을 때려야 할까요? 그러면 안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과 전도사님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고 마가를 부르시고 요한을 부르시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하여 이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무엇을 하셨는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봉독해 볼게요. 그분은 모욕을 당하셨으나 모욕으로 갚지 않으셨고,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지 않으셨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에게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되어져 있나요? 예수님께서 똑같이 욕을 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모욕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이 가지신 힘과 능력으로 꺾어버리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맡기면서 조용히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에요. 져주는 것, 양보해주는 것, 사랑해주는 것, 품어주는 것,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며 매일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어릴 적에 또 자라오면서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가면서 전도사님이 양보하고 미운 사람을 사랑하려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맨날 전도사님이 지는 것만 같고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지금도 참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꾹 참고 때로는 그것을 견뎌내면서 그 말씀대로 실행해보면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고요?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탄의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다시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다 지켜보고 있어. 너희가 사랑을 행한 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한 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다 갚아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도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뭔가 지는 것 같고 양보하는 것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렇게 꾹 참고 견뎠을 때 또 그것을 기쁨으로 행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기쁨을 주시는 것을 참 많이 경험했답니다. 예전에 한국교회에 이런 목사님이 계셨어요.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이후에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남쪽은 민주주의 사회로, 북쪽은 공산주의 사회를 따르는 국가로 나누어져서 서로 대립하고 다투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가 시끄러울 때 안재선이라는 사람이 손양원 목사님께 찾아가서 당신은 왜 공산당에 가입하지 않나요? 라면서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을 총으로 죽여버린 일이 있었어요. 그 일로 인하여서 손양원 목사님이 너무 슬퍼하였지만 안재선이라는 사람이 감옥에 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손양원 목사님은 그 안재선을 용서하기로 결심을 하고 그를 자신의 아들로 맞아들일 것을 결심했답니다. 그리고 안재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편지를 쓰게 되었고 그 결과 안재선은 감옥에서 풀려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이 되어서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배우고 그 사랑에 힘입어서 너무나도 멋진 삶을 살게 되었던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친구들, 손양원 목사님이 훌륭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안재선을 용서했을까요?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길 원했던 손양원 목사님의 삶이 그 안재선을 용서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이에요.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하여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진정한 용서라는 것은 이런 것이에요. 자신의 아들이 죽었지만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는 것이 진정한 용서예요.
이 마음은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랍니다. 친구들, 오늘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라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혹시 생각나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그 사람을 하나님, 제가 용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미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사랑하고 함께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어요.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미워하는 친구를 용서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말이죠. 한 주 동안 지내면서 내가 정말로 사랑하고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지는 않은지, 또 내가 누군가에게 미움을 주고 누군가에게 상처 준 일이 있지 않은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미워하는 마음, 남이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없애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들을 불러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로 불림받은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다른 친구들과 똑같이 살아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잘 전해지길 그들을 축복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계시며 우리의 억울한 마음들을 갚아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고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뭔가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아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잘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부터 또 살아갈 때에 내가 너무 화가 난다고 똑같이 친구들과 함께 화내지 말고 조용히 우리를 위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계시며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전도사님이 함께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예수님의 자녀로 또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오셨던 예수님께서 원수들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그리고 예수님을 부끄럽게 하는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이웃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고 먼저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이 가득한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남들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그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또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겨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부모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형제들과 동생들을 더욱더 사랑하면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다 같이 주기도문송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